앞으로 있을 일에 이것이 필요합니다. 예기치 않은 때 우리 삶 가운데 닥치는 그 일에도 이것은 필요합니다. 각오입니다. 날이 가면 갈수록 불확실성이 더해가는 혼탁한 세상입니다. 재앙의 끝은 과연 어디쯤인가? 언제 재앙의 끝날이 오는 것인가? 모든 사람들 궁금증과 의문을 품고 살아가지만 그 의문에, 그 궁금증에 명명백백하게 확실한 답을 줄 사람, 이 세상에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주께 주시는 각오에 관한 교훈의 말씀 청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믿는 단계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첫째는 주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주님을 등지고 살았습니다. 그 누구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주께로 돌이켜 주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입니다. 다른 말로 회심이라고도 합니다. 즉, 마음으로 먼저 돌이키는 것이죠. 주께로 나아가는 자들, 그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무조건적인 용서와 사랑을 베푸십니다. 이것이 바로 죄사함의 은혜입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입었다는 증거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보증 성령을 주십니다. 성령을 받은 사람들, 거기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들을 주의 일꾼, 주의 사역자로 삼으십니다. 바로 이와 같은 단계를 정확하게 거친 사도 바울, 그는 다메섹 도상에서 주를 만나 회개했고, 또한 죄사함의 은혜 입은 바울은 아나니아로부터 성령 세례를 받고 그리스도의 일꾼, 신실한 일꾼으로 사용받기 위하여 안디옥 교회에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로 부름을 받고 세움을 입습니다. 그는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였는데 5차례 방문하여 선교 보고를 했는데 마지막 5번째 방문에 앞서 예루살렘을 절대로 바울에게 올라가지 말라고 강권하는 자들이 있었으니 그들은 첫째는 두로에서 만난 제자들이었습니다. 둘째는 가이사랴의 빌립의 집에 유하고 있을 때 유대로부터 온 아가보라는 선지자, 그의 입을 통해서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반드시 환난이 기다리고 있다는 예언을 듣게 됩니다. 아가보의 예언을 들은 누가와 그 집에 있었던 그곳 사람들, 모든 사람들이 강하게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을 막아섰습니다. 바로 그럴 때 오늘 본문 말씀처럼 바울은 그 만류를 강하게 뿌리칩니다. 나는 주 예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을 뿐만 아니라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죽을 각오도 돼 있다. 너희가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여기서 마음을 상하게 한다는 건 두들겨 패서 부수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 아가보의 예언을 듣고 그곳에 있었던 누가와 그곳 모든 사람들이 바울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것을 강하게 막아섰을 때 바울의 마음은 참으로 침통하기 그지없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왜 가로막았는지를 바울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도 똑같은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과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바울도 예루살렘에 자기가 올라가게 되면 어떠한 결박과 환난이 기다리고 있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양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것을 알고 끌려갈 때 심경, 그 심경이 얼마나 비탄에 사로잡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주께 회개한 자는 반드시 죄 사함의 은혜 있고 구원의 보증 성령 세례 받고 또한 예수를 증거하는 증인으로 하나님께서 삼으십니다. 그의 생애는 기다리고 있는 것이 결박과 환난밖에 없습니다.
이전에 우리도 세상에 있을 때 우리도 예수를 모르고 살았습니다. 예수를 등지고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무관한 나의 뜻을 쫓아 살았습니다. 그러나 주께로 돌이키고 난 이후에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 순간부터 주께 소속된 사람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몸은 이 땅에 있을지라도, 이 땅에 속해 있을지라도 우리의 영혼은 하늘에 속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생은 어찌 달라져야겠습니까? 이전엔 분명히 땅에 속한 자로 알게 모르게 이 땅의 육신에 결박되어 저와 여러분은 살았습니다. 그러나 주를 만난 이상, 이제 주의 사람이 된 이상, 갚을랴 갚을 수 없는 복음의 빚진 자들이 된 이상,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람, 주의 사람으로 주께서 이 땅에서 결박을 당하셨다면 우리도 결박을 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누구의 이름을 위하여? 주의 이름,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바울과 같이 결박을 당해야 한다는 겁니다. 어떤 각오로 일꾼들은 살아야 하는 것인가? 죽을 각오로 살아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도 이런 말을 하죠. 죽기 살기, 죽기 살기로 각오하고 세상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디에 내놔도 반드시 살아남습니다. 죽을 고생을 하며 사는 사람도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은 자들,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자들이 어찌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자유를 마음껏 사용하며 누리며 살아가고 싶어 하느냐 이 말입니다. 여러분, 이 예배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세상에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가 내 몸이 내 영혼이 드려지고 바쳐지기 위하여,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내 영혼과 몸이 주께 결박되어 주님 앞에 온전히 산 제사로 드려지기 위하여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겁니다. 이것을 두려워하는 자들, 이것을 주저하고 망설인 자는 이 자리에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식을 위해서 우리는 부모들이 못할 일을 다 해냅니다. 자식을 살리기 위해서라면, 자식이 잘 되기 위해서라면 이 땅에는 모든 부모들이 그와 같이 죽을 각오로 죽을 고생을 하면서 자식을 먹여 살리려고 합니다. 그런데 나의 영원한 죄를 속해 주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내 자식만 못하느냐 이 말입니다. 내 남편, 내 아내만 못한 분이냐 그겁니다. 과연 내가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고 있다 라고 한다면 그리스도 예수께서 3년 반 공생애를 사시면서 어찌 살아야 할 바를 우리에게 밝히 말씀하셨고, 말씀만 하신 것이 아니고 그 말씀대로 그대로 살다 가셨는데, 어찌하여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은 조금도 그리스도를 위하여, 예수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을 싫어하고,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고, 고난받는 것을 기피하며 살아가느냐 이 말입니다. 그러고서 어찌 주를 배울 수 있겠습니까? 우리네 삶의 여정은 나그네 여정, 천국으로 가는 나그네 여정이 이미 결정되어진 우리의 생입니다. 바울은 자기 삶의 이 여정을 오직 심령에 매임받아 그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여 그는 기필코 하나님의 뜻, 그 뜻이 자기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을 체험하고 성취하고 주의 품으로 돌아간 자입니다. 바울이 굳건한 신앙으로 내가 가야 할 길을 막아서지 마라. 나는 지금 내 길을 걸어가는 것이 아니고 주께서 먼저 걸어가신 고난의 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다. 죽을 각오로 예루살렘에 나는 올라간다 라고 하니 더 이상 빌립의 집에 있던 사람들, 아가보의 예언을 들었던 사람들이 바울을 만류하지 못하고 우리가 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이다 라는 말을 하면서 바울을 놓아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무슨 생각으로 사십니까? 무슨 목적을 갖고 사십니까? 지금 마지막 이때 우리는 뭐를 도모하며 살아야 합니까?
세상 사람들은 그래도 마지막 때인데 노아와 롯의 때처럼 열심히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사고 팔고 세상 인생살이에 분주하며 살아갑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때도 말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불과 유황불이 떨어지는데도 농담으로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게 바로 세상이라는 겁니다. 세상은 세상 사는 방식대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지만 주의 나라, 교회만큼은 세상 방식과는 다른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다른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희생이 없이는 얻어지는 것이 없습니다. 내가 주 예수를 믿어 의의 종이 된 이상, 이제는 우리가 스스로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는 생을 택해야 합니다. 내 시간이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아야 됩니다. 내 삶의 목표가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아야 됩니다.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받은 자들, 죽을 고생하며 죽을 각오로 주의 나라를 위해서 힘써 애써 수고한 자들, 그들에게 주어지는 구원과 보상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오늘 복음의 말씀을 듣고 이제 결단해야 할 때가 되었습니다. 그 누구나 자유의 권을 사용하며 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어딘가에 결박됩니다. 누군가에 결박됩니다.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누리고 싶은 대로 살지 못하고 한평생 살다가 갑니다. 결국 나라는 두 개 나라로 좁혀집니다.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있겠지만 그 나라들은 결국 두 개 나라, 보이지 않는 두 개 나라로 요약이 된다는 겁니다. 그 나라가 무엇입니까? 하나는 주의 나라, 다른 하나는 세상 나라, 즉 사단에 속한 나라. 이 두 개 나라로 결국은 좁혀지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때문에 우리는 주의 나라에 속한 주의 백성들답게 우리는 사단이 지배하는 저 세상을 내가 결박당하고 내 자손들이 결박당하고 내가 죽고 내 자손들이 죽어서라도 기필코 저 세상 나라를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들 만들리라 하는 복음과 전도, 선교의 열정을 갖고 저와 여러분은 남은 생을 불태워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네 삶의 여정은 바울과 같이 자기 심령에 매임을 받고 그 매임받은 심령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여 기필코 주의 나라를 이루는 그 일에 저와 여러분이 사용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세상 나라를, 사단의 나라를 주의 나라로 만드는 데 있어서 저와 여러분은 기필코 자원하여 내 삶의 시간과 생명, 소유를 결박시켜 죽을 각오로 주 예수의 이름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